본 영상은 촬영 동의자만 일부만 등장합니다. 9만원대로 듣는 스마트스토어 강의, 스마트스토어 운영, 실제 수업 현장입니다. 내 상품이 왜 안 팔리는지 직접 파헤칩니다. 상품이 안 팔리는 이유, 분명 이유가 있습니다. 스마트스토어는 올린다고 팔리지 않습니다. 이제 막 방향을 잡기 시작한 순간입니다.
잘하고 싶은 마음은 다 똑같으니까.
핵심만 알면 바로 바뀌어요. 막히는 부분은 바로 옆에서 해결. 정확한 분석, 전략 선택, 꾸준함. 스마트스토어에서 상품이 안 팔리는 가장 큰 이유는 뭐라고 생각하세요?
판매가 잘 되는 키워드를 찾아야 되고, 그리고 이 키워드 자체가 상위 노출이 되어야 하는데 상위 노출시키는 방법을 모르다 보니까 구매자 입장에서는 우리 채널 자체에 유입될 수 있는 방법이 없고, 그렇게 하다 보니 방문이 안 되다 보니까 매출은 당연히 없을 수밖에 없지 않겠나 싶습니다. 먼저라기보다는 3박자를 좀 맞춰야 된다고 봅니다. 첫 번째 부분 같은 경우는 매력적인 어떤 상품을 내가 잘 초이스해야만 소비자한테 컨택을 많이 받을 수 있고, 그 매력적인 상품 자체가 상세 페이지가 스토리텔링을 통해 가지고 잘 나와줘야만, 호감 가는 어떤 상세 페이지가 돼야만 사람들이 클릭을 많이 할 수 있다고 볼 수 있고요. 그리고 여기에 마지막으로는 채산성이 좋은 어떤 광고를 진행한다고 하면 매출이 안 오를 수가 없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상품 없이도 충분히 가능합니다. 네, 우리가 수업 시간에 매력적인 상품을 같이 찾아보는 시간을 가져가겠지만, 만약에 찾지를 못하신 분들을 위해서 교육원에서 찾은 상품을 제공해드리기도 합니다. 그래서 걱정 없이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는 처음 하시는 분들이 제일 힘들어하는 부분이 혼자만의 싸움입니다. 그래서 수업 하실 때는 우리 동기분들과 같이 협업을 통해 가지고 수업이 진행이 되고, 수업 후에는 저와 우리 동기분들과 같이 카톡의 어떤 소통방을 통해서 서로 대화를 나누기 때문에 충분히 따라오실 수 있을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러니 두려워 마시고 한번 도전해 보세요.
이 자리에서 여러분의 제대로 된 첫 판매가 시작됩니다. 칠금평생교육원에서 여러분을 기다립니다.